네, 코웨이블루휠스 곽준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이번 팀 승리로 이끄셨는데요. 소감이 궁금합니다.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어, 일단 저희 팀이 어제도 저희 그 팀 오동석 선수가 부상으로, 부상으로 빠졌는데 이제 나머지 멤버를 꾸리려고 지금 어, 연습하던 와중에 이제 그 나머지 멤버로 했거든요. 근데 이제 뭐 우려는 했지만 그래도 나머지 선수들도 다 받쳐준 게 있어서 결과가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아요.
네, 이번 경기에서 일 쿼터에서 이 점슛 포함 넉 점을 기록한 뒤 후반부에는 공격 리바운드로 팀을 승리로 이끄셨어요. 이번 경기 어떤 전략이 적중한 건가요?
어, 네, 뭐 그냥 저는 가운데서 탑에서 볼 배급 위주로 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때그때 이제 그때 양쪽에서 사이드에서 선수들이 이제 자리를 많이 만들어줘가지고 제 찬스가 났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다면 이번 시즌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저희 팀 일단 무조건 우- 챔피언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. 이제 그 챔피언을 목표로 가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코웨이블루휠스 곽준성 선수 만나봤습니다.